에디엔 사우스웨스트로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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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포션 레디 에브리분 파포션 레디 여러분 포션 먹으면서 사우스웨스트로 와봐요 노스이스 볼 준비 여러분 노스로 턴 여러분 노스 다 같이 3 2 1 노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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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컴사우스 에브리언 컴사우스 에브리언 컴사우스 에브리언 컴사우스 여러분 컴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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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딜레이 댐 여러분 사우스이스트로 갈게 여러분 컴사우스 이스트 여러분 나이트 암하고 이제들 조심 조심 펜디펜디펜 파보자파보자파보자 파고자 컴사우스 이스트 에브리언 컴사우스 에브리언 컴사우스 여러분 사우스이스트로 비업 비라 비업 블라이트 계속 돌려주면서 여러분 컴 사우스 s o 여러분 노스 r t 를 살짝 턴 여러분 인사이드 3 2 1 inside them i 인사이드 나이스 여러분 컴 o 우스 s o u t 컴 e 우스 t e v e 컴 y 우스 e c o m 컴 s 우스 여러분 우스로스 여러분 우스로로 얘네 메이스 들어올거야 이제 디펜 t e d e p e n 컴 사우스 h a 여 p y c o m 스컴 사우스 h come 스 o u t h 스 o m e s o u t 스컴 o m e south, c o 스 e south, c 스 m e s 스 u t h come south, c o m 스 s o u t 리 come south, come s o 스 t h c 스 m e s 스 u t h 스컴 m e 스 o u 스 h c 스 m e s o u t 스 come south, come s o 스컴 h come s o u 스 h come s o u t 여러분 컴싸우스. 여러분 여기서 디펜 보고 런데모 브 한번 할 준비 해줄래요? 웨이트. 지금이 하나 죽었어요. 예, 네. 여러분 여기 초크에서 한 턴만 보고 우리 빠지자 여러분 웨이트. 여러분 초크 볼 준비. 초크. 웨이트. 노스로 다 같이 쓰리 투, 원. 맞은 게지, 맞은 게지, 맞은 게지, 맞은 게지, 맞은 게지. 여러분 스프레드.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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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넌, 넌. 잠깐만만. 그냥 20. 한3 4레벨 도니까 3렙이었다가 다같이 나와서 어디로 갔나요? 내려있어요 어... 앞에 오케이 okay, 여러분 빨리좀 마요 저 여기 있어요 빨리지 마네푸더 보스 푸더오스앤필더필더뭐필더뭐킬더뭐 플리즈 필더뭐필더뭐 플리즈 얘네 요새 없죠 요새 없으면은 요새 있어요 있어. 요새 있어요 있어? 체리어도 갔든... 있고 요새도 있네 쉿 여러분 컴 노스웨스트 얘네 사우스 웨스트로 빠지나요? 조금 멀리 간대아컴 사우스 있어요 여러분 컴 사우스 여러분 앞에 조심해요 저보세요 이제부터 쟤네 어디로 가고 있어요? 여기노스웨스트언덕에 있어요? 언덕으로 올라갔어? 네. h 네. 스 사우스? 사우스웨스트 아, 사우스웨스트로 와요? 내려오고 사우스 있어요 w e s t Okay, I 여기 n t come. Southwest? Okay, I d o 어 t come. s o u t 우리 e 네. 노스에스트로. 여러분 노스에스트로 노스에스트로 워킹 워킹 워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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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이게 이제 털었어. 워킹 그거 올려줄수 있어요 한번. 썼어요 방금 살리고. 살린... <놀람> 여러분 노스에스트 저스샬로스리 트투 원샬로뎀샬로뎀샬로뎀샬로뎀. 여러분 디펜레드는 쏠수있트로 워킹. 디펜레드는 쏠수스도록 워킹. 디펜레디 하세요. 얘네 쿨 있으니까 아직 징목 찍었어 얘네 콜러를. 웨이 웨이. 여러분 디펜레디 징 찍었다. 여러분 스컬 마크 캐풀. 여러분 노스에스트로 워킹 레디. 디펜레드 워킹 해봐요. 노스웨스트 워킹 워킹 워킹. 5이 세컨 내려. 여러분 노스 딥레디 노스로 지연 좀 스니어 잘 꽂아줘. 여러분 노스레디. 웨이 쭉 오세요. 더 오세요. DPS 스텝업 해야 돼. 여러분 노스로 노스로 와봐. 여러분 노스 노스 웨스트 쓰리 투원 노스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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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람. 노스 여러분 디펜레디 디펜레디 디펜레디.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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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여러분 웨스트 캡홀 웨스트 캡홀. 얘네 콜 바로 돌아서. 웨이 웨이 웨 여러분 웨스트에 있다. 얘네 콜러 여러분 웨스트에 있어요. 웨이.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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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베이크다 여러분 한번더 들어올 것 같아 포션 레디 여러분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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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노스로 런한모브 할거 그다음에 여러분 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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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로 오세요 노스 여러분 노스 다 같이 3호 워낙 노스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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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노스 여러분 컴사우시스 에브리 컴사우시스 에브리언 컴사우시스 에브리언 컴사우시스 에브리언 컴사우시스 에브리 컴사우시스 노스에스 딜레이 야 컴사우시스 여러분 왜? 노스에스 딜레이 에너미 3세컨 레이러 인게이지 웨잇 여러분 여기서 스프레드 그다음에 파고들 준비 디펜 받고 여러분, 디펜, 디펜 여러분, 노스로, 노스로 워킹. 여러분, 노스로 준비 3, 2, 1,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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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이드 인사이드, 인사이드, 스사이드 인사이드, 인이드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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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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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이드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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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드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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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드인사이이드인이드인이드인이드인이드 웨이 웨이 여러분 저 보세요 땡겨온 거 볼게요 이번에 three two one inside i n s 나이스 여러분 컴사우스 콤서우스 컴사우스 여러분 위 포지션 노스앤 사우스로 여러분 사우스에 있어요 얘리가어요 여러분 스프이드스프이드스프이드 콜라 사우스 에스스 들어올라 그런다 <목소리> 여러분 웨이 이거 베이크야 웨이 웨이 디펜에 땡겨가는 걸볼 거야 이번에 포션에디 디펜에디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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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우리 인사이드 볼 준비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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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카운터 디 이스트 카운터 크게 볼게요 여러분 웨이 여러분 티펜. 여러분 이스트 다 같이 스리, 투, 원. 이스트다, 미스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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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트다. 나이스 여러분. 스프레드 엔 리기어 패스트 여러분 스프레드 엔 브로잉, 스프레드 엔 브로잉, 스프레드 브로잉. 여러분 이스트로 워킹, 워킹, 워킹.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웨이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여러분 이번에도 생존기 준비하고 카운터 빨리 칠 준비. 스컬마크 사우스 에스했어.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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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여러분 인사이드 케퍼풀 스컬마크 주변 케퍼풀 웨이. 여러분. 여러분 카운터. 아니 안 들어왔어. 스리. 우리 먼저 먹게 투. 와 지금 지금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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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바로 okay, 디펜드. Okay, okay. okay. 디 여러분 디펜드 디 스프라이트 여러분 풀 스프라이트 풀 스프라이트 풀스이트스프라트풀 스프라이트. 스 웨이트. 조심하세요. 오케이. 웨이이 여러분 디펜드 디 여러분 노스 웨스트볼 준비. 웨스트 웨스트 웨킹 여러분 웨스트 3. 고! n e 스트 s 스트 o 스트 e 스트 s 스트 o t 스 e rest to the r 스프 t t 트 t 스 e rest to 웨스 e r e 트 t to the rest to the rest to the rest to the r e s 웨 to the rest to the rest to the rest to the rest t 트 what? inside them, inside t h e 여러분 콜러 <콜로> 클똑이야 <클또기야>, 딸피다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우리 헬리온 얘네가 콜 먼저 돌때 디펜시브로 잘 깔려야 돼안 그러면 네. 우리 오 힘들어요 wait w a 스프레드, 스프레드, 조심조심 뱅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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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그랩으로 볼 거야, 그랩 조심 w a i 얘네 콜 돌았어요 여러분 헬리온 깔 준비 여러분 헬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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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리온. <목소리> 여러분 <목소리> 다 같이 3 Who? 우시시템템 o u 스스 Sea a 스 d s o 스 t 스 s 스 a a 이스 s o u 스 h s 스 a and 스컴 u t h Sea and I said, will c o m 스컴 o u t 스 s 스 s come s 컴 u t h Sus, come s o u t 스 Sus, come 스 여러분 웨이 u s come s o u 디 h 네디 여러분 파푸션 레디? 인사이드 파푸션 레디? 없어요. 다음에 오케이. 여러분 노스웨스트 레디? 웨이? 웨이? 여러분 디펜디. 여러분 인사이드 알아노이크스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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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 여러분 킬 캐치. 얘네 런준비할 거야. 웨이? 컵노스. 여러분 컵노스. 인사이드 킬 캐치. 노스 워킹. 노스웨스트 워킹. 노스웨스트 워킹. 노스웨스트 워킹. 여러분 디펜디. 에너미 인게지위세인 웨이? 웨이? 인게지 에이 세컨 웨이? 여러분 디펜스 레디 카운터 레디. 우리 먼저 쓰면 먼저 쓸게. 여러분 이스트 레디? 먼저 쓸 준비. 여러분 이스트. 다 같이 3, 2, 1 이스트. 여러분 카운터 디펜 레디? 나우 콜라 죽었다. 콜라, 콜라. 여러분. 콜라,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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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 데대데대쿨 캐치, 쿨 캐치, 쿨 캐치. 일흥님 아... <laughs> 친구 죽이지마. 다이디몰라 <laughs> <laughs> 어, 어떻게, 어떻게 안 죽이죠? <laughs> 이미 죽었어, 이미 죽었어. 아, 이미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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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다 죽여. <laughs> 한명도 남겨 봅시다. 죽여 주세요. 야, 너무 무자비한가? 살려 줄까? 이 친구는 우리 탱커 3명인데요. <laughs> <오. 웃음> 살려 줄까요? 아, 아, 실히 마음이 약해져. 어떡하지? 아. <laughs> 살려 줍시다. 오퍼저 <포션> 먹었다. <laughs> 야, 평타로 잡음. 기분이 좋아졌어. 살려. 아우스스트로아 <laughs> <laughs>